서울시장 후보군에 지금 여론조사에 막 잡히잖아요.
그래서 정말 의외입니다.
네.
사실 초선 의원이기도 하고 현실적으로 뭐 자격이 있는지 이런 부분에 대한 생각을 솔직히, 솔직히 정말 해본 적이 없어서 잡히는 것은 뭐 제가 좋은데 좀 더 잡혔으면 좋겠네요. <laughs>
단언코 그냥 TV조선 때 인지도 때문은 아니라고 저는 보거든요. 신동욱처럼 싸우니까 초선인데 서울시장 후보군이 되더라. 국민의힘의 다른 초재선들한테 좀 귀감이 됐으면 좋겠어요.
제가 정말로 정치를 시작하면서 착각한 게 하나 있더라고요. 저는 제가 인지도가 굉장히 좋아서 가면 그냥 정치인으로도 유명해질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. 전혀 아닙니다.
<laughs> 다르던가요?
우리 혹시 언론인 중에 이 국민들이 유명하지만 방송 앵커를 바라보는 그 유명함과 정치인으로서의 누구를 바라보는 관점이 전혀 다르기 때문에 찍어줄 거라는 환상은 버려야 됩니다.
아하, 예.
그래서 그 정치인으로서 평가받는 것은 그 자체로서 다시 시작을 하는 것이고, 혹시 정치를 꿈꾸는 우리 언론인 후배들 분들이 계시다면 내가 나가면 무조건 되겠지라는 생각은 버리시고 좀 더 탄탄하게 준비를 하시고 정치 현장을 좀 더 날 것으로 좀 많이 좀 지켜보시고 이런 훈련을 좀 하셨으면 좋겠다.
그렇죠. 그렇죠.